6월 24일 세이브더칠드런 대전아동권리센터와 거점온돌방 역량강화 교육을 진행했어요. 아동에게 안전한 기관 만들기 사업에 거점온돌방이 참여했기 때문이에요. 거점온돌방이 모두 모인 현장, 함께 보러 가시죠. 아동 안전에 대해 교육받고 생각하는 시간. 돌봄 현장에서 아동 안전 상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열심히 논의 중인 거점온돌방 운영진분들입니다. 다음으로 안전한 기관을 만들기 위한 행동강령에 대해 설명을 듣고 그룹별 행동강령을 수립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아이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느껴지시나요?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각 거점 온돌방에서 만들어질 행동강령도 기대해주세요. 잠깐 돌봄 공간이 필요하다면 거점 온돌방으로 와. 함께하는 돌봄, 안전한 돌봄, 대전형 아이돌봄, 거점 온돌방. 더 많은 정보는 대전아이에서 알아보세요. 대전형 아이돌봄 통합정보 플랫폼 대전아이.